자, 지금 사인 그래프가 지금 나와 있지. 그러면 안 돼. 조심해야 됩니다. 진짜. 사인식에 뭐가 곱해져 있고 그 다음에 줄줄이 이렇게 나오니까 일단 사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사인 함수처럼 보이잖아요. K가 0이 아닐 때만 사인 함수지. 요거 정말 조심해야 돼. 이차함수에 이차항의 계수에 미지수 들어가 있으면 이차함수라고 말할 수 없죠. 왜? A가 0이면 이차함수가 아닐 수도 있잖아. 일단 이런 문제가 나오면 거의 본능적으로 K가 0일 때랑 0이 아닐 때 나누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얘는 뭐 다항함수가 아니라 최고차항이라고 부르긴 그런데 하여튼 식 앞에 이렇게 미지수가 곱해져 있으면 0이 아니란 말이 없으면 무조건 나누셔야 돼. 됐죠? 그럼 일단은 편안하게 K가 0일 때부터 먼저 한번 검토해 볼게요. K가 0. K가 0이면 어머, 어머니 감사합니다. 뭐 다 없어지네. 이거 쫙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6이지. 그러니까 상수함수니까 1사분면 지나가 안 지나가? 안 지나가잖아. 응? 그래프가 샥샥 마이너스 6이가 아래로 이렇게 지나가네. 아, 이 새끼 답이네. K가 0일 때 답. 그래서 OK입니다. OK. 자, 정수 하나 구했어. 자, 이 두 번째가 이제 문제인 거지. 두 번째. K가 이제 0이 아니면 뒤에 곱해져 있는 사인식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때 이제 사인 함수가 되는 거죠. 사인 함수. 자, 사인 함수가 나오면 기본적으로 삼각함수가 나오잖아. 사인, 코사인, 탄젠트가 나오면 일단 문제를 막 풀지 말고 써먹든 안 써먹든 일단 주기랑 최대 최소는 무조건 쓰고 시작합니다. 항상. 어? 주기랑 최대 최소 그냥 무조건 쓰는 거야, 항상. 자, 먼저 주기부터 볼까요? 주기. 주기를 봤더니 어머, x 앞에 2가 곱해져 있네. 사인과 코사인은 기본 주기가 2파이지. 2파이를 갖다가 다시 2로 나누니까 주기가 파이네요, 파이. 그 다음에 최대 최소. 자, 이 최대 최소를 정확히 쓸 수 있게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, 여러분. 최대 최소 값은 사인이나 코사인 값은 안에 뭐가 들어가든지 상관없이 이 박스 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라 그랬지. 자, 그래서 이 박스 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라고요. 박스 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. 이 문제에서는 굳이 최대나 최소를 정확하게 식으로 쓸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그걸 제대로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면 맞출 수 있다니까. 야, 이거 최대값 얼마일까? 하나만 일단 먼저 해봅시다. 최대값 뭐라고 써야 될까요? 씨야, K가 미지수인데 이거 어떻게 쓰지?
뭐라고 써야 될까? 불러봐. 여기 뭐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값은 아니어도. 최대값이 뭐예요? 아, 근데 숫자로 일단 연습을 좀 하고 가야겠는데? 자, 2 곱하기 사인에 몰라. 복잡한 거 나오고. 뒤에 3이야. 이거 최대값 얼마야? 5잖아. 최소값. 마이너스 1이, 아, 플러스 1이죠. 아, 이거는 하는데 이거를 못하면 말이 되나? <laughs> 아, 그러면 일단 1단계 변신을 좀 해볼까요? 여기가 A가 아니라, 이게, 아, 2가 아니라 A야, 그냥 A. 이거 최대값 뭐야? 꿀 먹었어요? 빨리 말해. 최대 뭐라고 써야 돼, 이거? <laughs> 아, 틀려도 된다. 차라리 틀리는 게 나아. 빨리 뭐야, 이거. 최대값. A 더하기 3! 그러면 안 되죠. 뭐, 일단은 괜찮은데. 절대, 단정을 이렇게 지으면 안 됩니다. 아니, 씨발, A가 마이너스면은, 음수면, 마이너스 A 더하기 3이잖아. 이가니? A가 보통 쉬운 문제는 뒤에 나와. A가 양수다. 그럴 때는 A 더하기 3이지만, 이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를 때는 절대값을 붙여놓고 곱하기 1을 하는 거예요. 플러스 절대값 A 더하기 3 이렇게 써야 돼요. 야, 잘 안 돼서 이것도 써 지금. 최소는 절대값 A에 마이너스 여기서 나오는 1을 갖다 곱해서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3입니다. 이게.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정확하게 필요한 문제들도 있어요. 못 쓰면은 못 풉니다. 아, 그러면 일단 요 놈은 저 앞에 곱해져 있는 K가 양수란 보장이 없잖아요. 그럼 항상 그 앞에 곱해진 거에다 뭘 붙이고 절대값을 갖다가 붙여서 절대값 K라고 쓰고, 무조건 절대값 K라고 쓰고, 요 박스 값이 가장 클 때에 1을 갖다가 여기다 곱해서 절대값 K, 가장 작을 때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마이너스 절대값 K 쓴 다음에 뒤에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6이고 얘는 K제곱 마이너스 6. 뒤에 거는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조심해야겠지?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이것도 써놔. 자, 알았어. 그러면 일단은 저 사인 그래프가 x의 범위가 없기 때문에 일단 대충 우리가 기준을 삼을 때 원점을 지나가 이런 그래프를 그리잖아요. 뭐 이렇게. 이게 뭐 주기 예를 들어갖고 어느 사이에서만 그래프를 그려보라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이게 영원히 가는 거거든. 쭉. 얘도 쭉. 근데 젠장할 문제에서 여길 지나가지 말래잖아. 1사분면을.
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든 아니면 k가 마이너스면 그래프가 좀 뒤집어져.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진다. 하여간에 무슨 값이 최대값이 x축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. 뭐라고? 저 사인 그래프에서 가장 큰 요 최대값, 요게 x축 선상에 있거나 아래로 내려가야 된다고 조건이 아래로. 그래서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고 아, 최대값이 위로 올라가면 안 되겠구나. 그래서 결론이 최대값을 구해서 얘가 0보다 작아야 되는데 같아도 되죠. 같은 거는 1사분면 안 지나가는 거잖아요. 요게 문제풀이의 해법이에요. 요것만 이제 잘 푸시면 돼요, 이게. 되십니까? 자, 그러면 최대값은 일단 아까 식이 여기 나와 있었네요. 요거네, 요거. 자, 근데 이 절대값을 벗겨내려면 k의 부호에 따라서 나눠야 되지. 자, 그래서 일단 첫 번째 k가 0보다 클 때 최대값이 뭐냐면 k의 제곱에 더하기 k에 마이너스 6이 되고요. 얘가 0보다 같거나 작으셔야 돼. 인수분해 되는데 인수분해 k 플러스 3에 k 마이너스 2, 얘가 0보다 같거나 작다. 아싸, k가 마이너스 3과 2 사이. 이것도 입 해 벌리고 그냥 다 쓰면 안 되고요. K가 0보다 클 때만 그러니까 교집합 구하셔야지, 교집합. 그래서 짱짱짱 0과 k가 2 사이. 됐죠? 자, 두 번째, k가 0보다 작을 때. K가 0보다 작을 때는 최대값이 마이너스 k가 붙어서 마 k 마이너스 6입니다. 이렇게. 얘가 0보다 같거나 작으셔야 돼요. 문제 착하지? 인수분해 둘 다 다 잘 됩니다. 아주 아주 무난하게. 얘가 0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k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고 요 범위 내에서 답을 구하셔야 되니까 땡땡땡 마이너스 2부터 k가 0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k가 0일 때 답이고 이거 두 개를 합해야 되니까 결국 0이 들어가서 다 연결되지. 그래서 최종적인 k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0 딱 들어가고 여기가 2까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 방에 이렇게 구하시는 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. 0일 때를 별도로 검토하셔야 돼. 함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. 하여튼 최종적인 답은 요 사이에 있는 정수니까 5개가 답이네요. 됐죠?